오늘은 동아리 탐방을 해볼 건데, 첫 번째는 댄스 동아리예요. 댄스 동아리는 이제 부원이 한 명입니다. 지금 굉장히 열심히 춤추고 있어요. 네, 종쳤으니까 <laughs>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두 번째 이제 통기타 반 왔어요. 안녕하세요. 기타 한번 쳐주시면 안 돼요? 어우, 멋있네요. 통기타 반에서 이런 거 배워요? 여기 검도부도 있는데 네, 검도부 친한 사람이 없어서 패스. 보컬부입니다. 그 다음 여기가 밴드부. 네, 밴드부 여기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배드민턴부.
배드민턴 재미없어.
아, 진짜? 얘네 치는 거 보니까 어때?
재밌게 치더라.
이제 저기는 피구부, 여기는 미식축구, 뭐 약간 그런 거 하는 데입니다. 그리고 저 뒤에 보면 풋살 하는 데가 있어요. 네, 저는 풋살 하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넌 왜 풋살 안 해?
지금 져서 나왔어요.
아, 강등당했어요?
네, 강등당했습니다.
풋살 어때요? 재밌어요?
힘들어요. 이제 고삼이 되니까 공부도 해야 되고 거기에 풋살까지라 상당히 힘드네요, 인생이.
음. 축구 잘한다 생각하십니까?
좀 날라다니죠.
아, 진짜요? 근데 졌어요?